이거 그걸 못 참냐?
뭐가 첫 개시라고?
이거 도마.
도마가?
어.
음.
음, 아따 자네 다 동창회를 위해서 많은 걸 찾기 시작하네.
근데
강해는 요리 들어오지 말고 뜨겁게 저리 가 저리 밖에 저 애기들이 딱 그냥
예. 너무 너무 크게 하지 마, 촌놈들은.
응?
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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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너무 크면 싫어해.
어.
커야 이거 맛있어.
얄, 얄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얄싹이야 사람 많으니까.
아, 저렇게 많은데?
너 몇 마리인데 세 마리.
아니, 아니 저거 하려면 힘들어. 이놈 하라고 먹어야 돼, 다 이제.
아, 그래?
아이고 하나 더 먹어.
많이 먹어.
아니, 할 사람이 없다니까.
할 사람이 없다니.
어, 너가 할래?
아니 해라.
아니, 잘하고만 다 왜 그래?
이렇게 떠, 떠놓기 힘들다.
야, 네, 네 신랑 초장 하나 샀다고 뭘 한다.
아니, 아까 초장 저기, 자가, 자가 하나만 사면 되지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좀 사왔지.
누가? 누가?
네, 그거 반 잘라라.
같이 가는 거 누구 이거. 낙현이가.
내가 할게.
야,
나나 약간 해줄게. 아 씨발 어디 보기만 해하고 시끄럽기만 하구만.
야, 너.
응. 그럼 이따가 우리가 이제 손 안 씻고 만졌을 게 먹으면 안 돼.
응.
짭짤해보라.
아니 짠맛에 먹어도
안 그래도
간이, 간이 딱
돼.
짠데.
맞겠네.
아니요, 좀 짜 우리 거는 나이가 있어갖고 짜. <laughs>
짜도 돼.
어머, 어머.
아야, 남구가
아,
어?
쫀득거려?
그 소주 한 병 딱 들고 거기서
간장에 먹어라.
쫀득거려?
먹어버려야지.
그러지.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자, 접시 일단.
음,
쫀득해.
음, 맛있다.
응.
음.
야, 남구 가자.
음.
그냥 먹어도 맛있다.
이거